속궁합이 나쁜 사주, 원진살. 사랑은 참 묘한 감정이죠. 보고만 있어도 가슴이 뛰다가도 어느 순간엔 서운함이 쌓이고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습니다. 특히 속궁합이 맞지 않으면 사랑에도 자꾸 어긋나게 되고 쉽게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원진살이 있는 궁합은 처음에는 끌림이 강하고 서로를 채워주는 듯하여 상대에게 느끼는 사랑이 운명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이 오해와 서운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겉으론 다정해 보이지만 말로 상처를 주어 사랑 때문에 힘들어지게 만드는 관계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진살이 부부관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떤 일지 조합과 어떤 띠가 서로 원진살에 해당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신의 일지를 모르는 분은 만세력 어플이나 사주 사이트에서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을 입력하면 사주팔자가 나옵니다. 연, 월, 일, 시 중에서 세 번째가 일지 글자입니다. 그 글자가 자, 쥐, 소, 축, 호랑이, 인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일지를 알았으면 지금부터 원진살 궁합을 확인해 보세요. 원진살이란 서로의 사랑하는 감정을 어긋나게 만드는 기운입니다. 한자로 원망할 원, 달, 진, 즉 살면서 서로가 마음의 상처를 입어 서로를 원망하게 되는 궁합입니다. 원진살의 궁합은 처음엔 강한 끌림이 작용하여 서로를 사랑하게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으로 서운함이 쌓이고 말을 안 하면 답답하고 말을 하면 서로 싸우게 되는 게 원진살 궁합입니다. 원진살의 6가지 조합. 첫 번째, 자미원진. 쥐와 양은 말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궁합입니다. 일지 자수와 일지 미토 혹은 쥐띠와 양띠 커플. 쥐는 계산이 빠릅니다. 항상 계획을 세워 움직이며 이성적입니다. 양은 감성적이고 교감을 중시합니다. 둘은 처음엔 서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쥐는 양이 상대를 배려하는 모습에 마음이 가고 양은 쥐의 자신감과 계획적인 모습의 매력을 느껴 사랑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서로 다른 성격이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쥐가 말합니다. 넌 왜 이렇게 감정에 휘둘려? 양은 자기 마음을 몰라주는 쥐에게 상처를 받습니다. 자미원진은 감정 표현이 서투른 쥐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양에게 상처를 줍니다. 소통이 되지 않아 서로 말을 하지 않고 오해가 쌓이게 됩니다. 서로가 좋아하지만 가까워질수록 상처를 받는 궁합입니다. 그러나 서로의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상대를 인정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원진살은 작용하지 않습니다. 축오 원진, 소와 말, 서로 리듬이 맞지 않는 궁합. 일지 축토와 일지 오화, 소띠와 말띠 커플. 소는 느긋하고 신중합니다. 준비가 되어야 움직이는 스타일입니다. 말은 열정적이고 즉흥적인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이 둘이 만나면 서로 자신에게 없는 성격의 매력을 느낍니다. 소는 말의 추진력에 마음이 가고 말은 소의 여유로움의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말이 말합니다. 넌 왜 이렇게 느려? 소가 대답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봐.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 서로의 속도 차이, 감정의 표현 방식, 행동, 모든 것이 차이가 납니다. 말은 일을 빨리 끝내려 하고 소는 일을 확실히 검토하고 처리하려 합니다.
축오 원진은 만남에서 서로의 속도 차이로 인하여 자주 충돌합니다. 약속 시간, 말하는 방식, 스킨십까지 서로 맞지 않으면서 서운함이 쌓이고 감정의 골이 깊어집니다. 서로가 사랑해서 만났지만 속도가 맞지 않아 자꾸만 엇갈리는 궁합입니다. 하지만 축오 원진살이 있어도 속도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노력한다면 가장 필요한 인연이 됩니다. 세 번째, 인유 원진, 호랑이와 닭. 행동 방식의 차이로 서로 맞지 않는 궁합. 일지 인목, 일지 유금, 호랑이띠와 닭띠 커플. 호랑이는 일을 추진할 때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가며 리더십이 강하고 열정이 넘칩니다. 닭은 계획 없이 움직이는 걸 불안해합니다. 호랑이는 닭의 꼼꼼함에 감탄하고 닭은 호랑이의 추진력에 매력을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호랑이의 추진력과 닭의 섬세함이 서로 부딪히며 피곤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닭은 호랑이에게 무모하다고 느끼고 호랑이는 닭에게 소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장점이 단점처럼 보이게 되는 궁합입니다. 인유 원진살은 서로 기준이 다르고 보는 방식이 달라서 같이 살기가 어려운 궁합입니다. 하지만 이 둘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각자의 강점을 조화롭게 살릴 수 있다면 균형 잡힌 좋은 인연이 됩니다. 네 번째, 묘신 원진, 토끼와 원숭이. 일지 묘목, 일지 신금 혹은 토끼띠와 원숭이띠 커플. 토끼는 섬세하고 예민하여 말의 상처를 잘 받습니다. 원숭이는 유쾌하고 농담도 잘하지만 매사에 신중하지 못합니다. 토끼는 왜 자꾸 장난을 쳐? 원숭이는 왜 이렇게 예민해? 서로 상처 줄 마음이 없지만 결국 서로의 표현 방식의 차이가 상처를 만듭니다. 원숭이는 말을 많이 하고 농담을 잘합니다. 토끼는 그 말의 장난에 지쳐 침묵하는데 원숭이는 그걸 모르고 장난으로 토끼를 더 자극합니다. 이게 바로 묘신 원진살의 모습입니다. 처음엔 서로 다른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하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묘신 원진살이 있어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 편안한 관계가 됩니다. 다섯 번째, 진해 원진, 용과 돼지. 강한 추진력과 여유로움 속에 속도 차이가 나는 궁합. 일지 진토, 일지 해수, 용띠와 돼지 커플. 용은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눈앞의 목표를 향해 직진합니다. 돼지는 모든 일을 서두르지 않고 현재 상황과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용은 돼지의 여유 있는 모습에 마음이 끌리고 돼지는 용의 리더십의 매력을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로에게 불만이 생깁니다. 용은 돼지에게 왜 이렇게 답해? 돼지는 용에게 넌 왜 이렇게 급하게 서둘러? 용은 일을 빠르게 해결하려 합니다. 돼지는 천천히 상황을 검토하고 일을 진행하려 합니다. 특히 속궁합에서 속도 차이에서 오는 불협화음이 생깁니다. 용은 기가 강하여 열정적인 사랑을 하여야 하는데 돼지는 강한 정력에 지치기 쉽습니다. 원진살은 서로에게 없는 걸 갖고 싶어 사랑을 시작합니다. 따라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조율하면 서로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궁합입니다. 여섯 번째, 사술 원진, 뱀과 개. 말이 없는 성격과 말을 원하는 불편한 궁합. 일지사와 일지술토, 뱀띠와 개띠 커플. 뱀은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상대가 마음을 알아주길 바랍니다. 개는 표현하는 걸 좋아합니다. 말을 안 하면 어떻게 알아? 이 둘이 만나면 처음엔 신기하게도 잘 통합니다. 뱀은 개의 솔직함에 끌리고 개는 뱀의 신비로운 기운에 호감을 느끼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을 표현하는 방식의 차이에서 큰 오해가 생깁니다. 뱀은 감정이 쌓여도 참습니다. 개는 불만이 있으면 말을 해. 말 한마디에 상처가 되고 침묵을 하면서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속궁합에서도 말하는 방식이 서로 맞지 않으면 몸과 마음이 멀어지게 됩니다. 사술 원진의 조합은 서로가 표현하는 방식을 조금씩 배려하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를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깊은 신뢰와 끌림을 만들 수 있는 궁합입니다. 원진살의 해결 방법. 사랑의 언어를 바꾸면 원진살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원진살은 사랑을 표현하는 언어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같은 상황에도 서로 다르게 느끼고 말투나 행동 차이에서 오해가 생깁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 방식이 달라서 서로의 상처를 입히는 겁니다. 배려하지 않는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비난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표현 방식의 차이가 반복되면 사랑은 점점 미움으로 변하게 됩니다. 사랑은 마음을 맞추는 연습입니다. 처음부터 딱 맞는 사람은 없습니다. 서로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순간 서로에 대한 믿음은 사라지고 다시 사랑을 하게 됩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를 사랑하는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새로운 사랑의 시작입니다. 속궁합은 때로 강한 끌림이 되고 때로 깊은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궁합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우리는 왜 저 사람에게 끌릴까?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할까? 그 원인을 찾으려 합니다. 사랑은 계산으로 알 수 없는 마음의 작용입니다. 별은 거리가 있어야 부딪히지 않고 반짝입니다. 사랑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할 때 사랑이 깊어집니다. 모든 관계에는 불편함이 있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노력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사랑이 흔들리고 있다면 별을 바라보듯이 거리를 두고 부딪히지 말고 바라보세요. 여전히 마음이 있다면 당신은 아직도 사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사랑이 따뜻하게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